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첫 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촛불 하나가 밝혀졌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시작된 코로나는 지난 삼 년 동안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세계의 모든 분야를 침체시키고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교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예배라고 하는 신조어도 생기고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속회도 아직까지 제대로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교회들은 많은 타격을 받았습니다. 많은 전문가라 하는 이들은 앞다투어서 이제 교회가 코로나 이전의 시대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용이면 교회는 점점 어려워질 것이고 쇠퇴할 거라고 하는 얘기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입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세상의 흐름이 그러하고 어쩔 수 없다니 그저 그 흐름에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이 시대에 필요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이 상황을 돌파해 갈 것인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교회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이지요. 우리 모두 이 난국을 돌파하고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주변의 많은 교회에게, 믿는 자들에게 어떤 좋은 본이 되기를 원하시겠지요. 오늘 본문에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름다운 소문을 받는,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든 교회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걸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새로 다 개척된 교회이기 때문에 별 힘도 능력도 그렇게 있지 않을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면서 저는 여러분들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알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이 주변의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범이 되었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증명해냈습니다. 뭘 증명했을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소원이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잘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잘 자라기를 원하지요. 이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말할 필요가 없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낳고 손주를 얻으면 그 아이들에 대한 소원은 딱 하나입니다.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아무리 아기 때가 너무 예쁘다고 해서 이 아이가 그냥 성장하지 않고 그저 아기로 계속해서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모나 할아버지 할머니는 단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 당연히 세상에 생명이 있는 것은 당연히 자라야 되고 성장해야 됩니다. 성장이 멈춘다고 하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교회에 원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 고백합니다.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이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 상을 받을 것이다 말합니다. 또 하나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진리를 깨닫게 되기를 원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교회가 끊임없이 성장하고 성숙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택함을 받았고 쓰임받는 것이고 각각 일한 대로 상을 받게 된다 했습니다. 서로에게 주어진 직분과 사역은 다르지만 우리가 주어진 몫, 주어진 자리, 주어진 사역에 충성을 다한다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자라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자란다고 하는 것은, 교회가 성장한다고 하는 것은 새로운 생명을 얻는 사람들이 날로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랬습니다. 교회는 늘 이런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돌아온 사람들로 인해서 새로 생명을 얻은 사람들 때문에 늘 잔치가 열려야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기 위해서 땅 끝까지 가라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지상 명령이고 교회가 생각하는 최우선순위 일 순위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사명은 해도 되고 안 돼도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서 희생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선교의 지경을 끊임없이 넓히고 넓히고 그것을 위해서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해야 되는 것이지요. 웨슬리 목사님은 한때는 설교할 교회가 없었습니다. 교회에서 설교할 수 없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야외에서 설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설교할 교회조차 없을 때 그는 세계는 나의 교구라고 선언하셨고 지금 전 세계에 수많은 감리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알고 한 사람이 비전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게 되면 정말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선교의 대상이 우리 주변에서 시작이 되지만 온 세상 땅끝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의 교구가 단순히 일 교구, 이 교구, 삼 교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원주를 넘어서서 전 세계가 우리의 교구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소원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끊임없이 성장해 가야 됩니다. 왜냐? 성장하지 못하면 소멸되기 때문이죠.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 사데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보내는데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의 말씀이다. 나는 네가 살아있고 활동적이라는 평판과는 달리 실제로는 죽은 상태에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 이제 일어나라. 불과 얼마 남지 않은 자들에게 힘을 넣어라. 그들은 거의 다 죽어가고 있다. 네가 한 행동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래도 옳지 않다. 우리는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는 살아있고 활동력이 있다고 얘기하지만 주님 보시기에 넌 죽었어. 다시 힘을 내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생명의 법칙은 성장하는 것입니다. 성장하지 않는 건 죽는 것이죠. 세포 조직에 끊임없이 살아 움직여야 생명이 유지되지만 자라기를 멈추면 죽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각 지체라고 그랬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면서 당회를 앞두고 임원들에게 보고서를 내게 됩니다. 보고서를 내게 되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역할을 제대로 했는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성장하는데 내가 무엇을 했는지 돌아보는 것이지요. 어떤 보고서를 내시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어떤 보고서를 내실 겁니까? 그리스도의 몸과 생명체인 교회는 어떤 상황에서도 성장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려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택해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는 생각부터 달라져야 됩니다. 성장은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의 틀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이 정도면 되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하는 생각도 버려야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성장해서 분가시킬 수 있어야지요. 그래야 어머니 교회고 그래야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하는 생각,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없다는 생각은 불신앙의 생각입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지요. 생각의 틀에 갇혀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낚시를 하면서 큰 고기를 잡으면 놓아주고 작은 고기를 잡으면 바구니에 담았습니다. 이상해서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 아니, 왜 큰 고기는 잡아서 놓아주고 작은 고기는 잡아서 바구니에 넣습니까? 네, 우리 집에 후라이팬이 작은 거밖에 없어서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렇구나. 지나가겠습니까? 아니면 아니, 큰 것을 잡아서 잘라서 먹으면 되지요 라고 말하겠습니까? 우리 생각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생각, 큰 꿈을 갖게 하고 그 일을 이루시려고 하는데 우리의 생각이 좁아서 하나님의 것을 다 버리는 일을 우리가 해서는 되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교회가 변화되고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몇 가지 특징들이 다 있습니다. 그 특징을 모아놓은 것이 우리 교회 주보에 있는 우리 교회의 일곱 개의 핵심 가치입니다. 여러분, 주보에 있는 핵심 가치를 늘 읽고 기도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사, 사명과 비전이 이끄는 교회, 감동적인 예배와 설교가 있는 교회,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성령의 충만한 교회, 차세대를 세워가는 교육 체계가 있는 교회, 영혼 구원에 대한 열정과 전도 축제가 있는 교회, 다양하게 열려진 소그룹이 중심이 되는 교회, 문화와 봉사를 통해 지역사회의 필요를 채우며 섬기는 교회, 이런 일곱 가지의 특징을 가진 교회가 되면 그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구호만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이러한 일곱 가지의 핵심 가치들이 실제적으로 나타나야 되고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이 한 몫을 기꺼이 감당해 주셔야 된다는 것이지요. 요즘 주보의 여러 가지 부분과 부서에서 섬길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내년도에 꽃꽂이로 봉헌하실 분, 또 교사로 수고하실 분, 헌금위원으로 수고하실 분, 이제 찬양대로 수고하실 분, 다양한 부서에서 필요한 사람들을 자원해 달라는 광고가 나오겠지요. 저는 광고가 두 주 이상 되면 신경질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니, 우리 교회 정도면 광고가 한 번 딱 나가자마자 바로 채워져야지. 광고가 한 번 나가고 두 번 나가고 세 번 나가고 네 번 나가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 것인가? 누가 우리를 위해서 낼 것인가? 누가 우리를 위해서 자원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묻고 있는데 거기에 답을 하지 않는 것은 살아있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이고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인데 도대체 뭘 망설이십니까? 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인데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하시겠습니까? 저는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늘 선착순이라고 봅니다. 똑똑하고 잘나고 유능한 것, 그거는 두 번째, 세 번째 문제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의 결정입니다. 용기가 없으십니까? 용기는 내시면 됩니다. 믿음이 없어서 해보십시오. 믿음이 생깁니다. 언제까지 남의 덕으로 사시려고 하십니까? 적어도 이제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살아야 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중요한 것은 주님의 일을 하는 데는 공짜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에 심는 사람, 물 주는 사람이 다 한 가지이지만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는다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은 결단코 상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무엇을 드리고 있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먼저 드리고 남는 시간을 쓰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시간을 먼저 쓰고 나머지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우선순위가 어느 것이 먼저인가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녹슬어서 없, 사용할 수 없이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닳아서 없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당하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고 행한 대로 상을 받는 것입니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둘 수 없고 행하지 않은 데서 뭘 얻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가 받을 것은 그 원칙대로 주어지는 것이지요.
어느 부서이든 어느 일을 하든 자원해서 모든 일에 넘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일을 누가 하겠는가? 주님께서 이 일을 누가 하였는가 물으실 때에 여러분의 이름이 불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다 아십니다. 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마지막 때 생명책이 펼쳐지면서 자기의 행위에 따라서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해 가는 것이지요. 그리고 온 세상을 위해서, 세상을 향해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의 틀을 깨고 더 넓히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는 믿음으로 우리의 생각을 바꾼다면 이제는 우리가 서로 좋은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목회를 하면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에 예산 문제에 부딪힐 때가 있고 함께할 사람이 없어서 답답한 상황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을 통해서 채워주시고 동역하게 하시는 일을 종종 보게 될 때마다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구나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뜻밖의 함께했던 성도는 제 마음속에 동역자로 마음에 담아두게 됩니다. 우리 교회는 모든 분야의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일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쓰시려고 택한 사람들입니다. 택했다라고 하는 말은 다른 번역을 보면 가려서 뽑으셨다 그랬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여러분은 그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가려서 골라서 뽑으셨다는 것이지요. 왜 뽑으셨을까요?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주님의 교회가 성장하는데 보탬이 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여 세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동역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동역자란 함께 일할 때에 불려지는 이름입니다. 여러분이 원주제일교회 교인인 것에 대해서는 틀림이 없지만 동역자냐라고 했을 때 과연 나는 동역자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동역하는 모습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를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동역의 모습 중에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서 아말렉과의 첫 번째 전쟁을 벌일 때의 모습입니다. 모세는 르비딤 전쟁에서 아론과 훌의 도움을 받아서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이끌고 전선에 나가서 싸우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이다시피 모세가 기도하면 이기고 모세가 기도하지 못하게 되면 전쟁에서 졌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각각 주어진 몫이 다 다릅니다. 기도하는 사람 있고 그 힘으로 나가서 싸우는 사람 있고, 만약에 그 중에 어느 한 사람이라도 없었다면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크게 고전했겠지요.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서 동역하고 계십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리지만 눈에 보이면 사명이라 그랬습니다. 귀에 들리면 사명이라 그랬습니다. 마음에 감동이 오면 사명이라 그랬습니다. 사명은 함께 동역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자원해서 동역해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성도들이 모여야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육 절에 제자들이 목회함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에 구제하는 문제로 헬라파와 히브리파 과부들이 분열이 있었을 때에 교회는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워서 그 역할을 분담하게 했습니다. 사도들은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했고 집사님들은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했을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날마다 부흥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누구나 다 저의 동역자여 파트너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골라서 택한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고 은사를 받고 재능을 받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에 거기에 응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꽃길만 걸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는 길은 험한 길입니다. 좁은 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고통을 함께 해야 하는데 그것을 모르고 영광만 얻으려고 할 때에 교회는 병들게 됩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로 왔다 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우리도 마찬가지 고백을 해야 되겠지요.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버리셨던 것을 기억하시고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라도 자원하여서 차고 넘치는 그 일에 동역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 광고는 딱 한 주만 나가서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선착순으로 신청하는 자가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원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좋은 모범이 되었다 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는 사람, 예배에 본이 되는 사람, 기도에 본이 되는 사람, 전도에 본이 되는 사람을 찾을 때에 여러분의 이름이 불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신앙의 모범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장로님 하면 생각나는 장로님, 권사님 하면 생각나는 권사님, 집사님 하면 생각나는 집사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목사님들에게 언제든지 동역을 위해서 부름을 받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이제 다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결산할 날이 오겠지요. 그리스도인은 그날을 준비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청지기는 마지막에 주인의 결산을 받게 됩니다. 주인 앞에서 청지기는 핑계댈 수도 없고 행한 대로 계산이 되지. 굳이 다른 사람의 말을 빌리지 않아도 인생은 한 번 살면 끝이 납니다. 인생은 돌아설 수 없습니다. 일방통행과 같습니다. 돌이킬 수도 없고 다시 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은 연습이 없어요. 인생은 실제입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을 올바로 살면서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헌신의 힘을 다해야 됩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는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게 됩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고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려울수록 생각을 넓히고 더욱더 손에 손을 잡고 함께 동역함으로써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골라서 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원주의 모든 교회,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에게 칭찬받고 본이 되는 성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